우리 매장의 장점을 극대화시키겠다 이래서 팔면 다 도망간다. 정말 어렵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PC방에 신메뉴를 추가할 때 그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뭐 PC방에 뭐 음식 추가하는데 무슨 기준이 있고 그냥 떼다가 팔면 되는 거 아니냐, 이 포인트가 중요한데요. 그냥 떼다가 팔면 되는 환경이에요, PC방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먹거리는 널려 있고 이거를 그냥 떼다가 손님에게 판매할 수 있는데, 장점은 음식점들은 그런 이제 이 한정적인 메뉴 안에서 영업을 해야 되고, 브랜드가 있다면 더 브랜드에서 제공해주는 음식만 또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있는데, PC방도 물론 브랜드가 있습니다.
장점은.
근데 브랜드에서 음식을 유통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음식 업체가 다 개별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PC방을 오픈해보면 뭐 먹거리 하나의 업체를 저희가 선정해서 PC방 음식을 구성을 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오픈하고 나서도 여러 먹거리 업체에서 와요. 원자재들만 받아서 바로 하면 되거든요. 주방 다 마련되어 있고 식자재를 보관할 공간만 남아있다면 뭐든지 다 팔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PC방이 장점인데, 단점은 무한정으로 늘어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단점이에요. 아, 이것도 팔아보고 싶고 저것도 팔아보고 싶고, 손님들이 이것저것 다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죠. 그리고 그게 왠지 우리 PC방의 경쟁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사장님이 열정적이면 이것도 테스트해보고 저것도 테스트해보고 막 가짓수, 메뉴 가짓수를 늘려요. 근데 어, 줄이는 건 잘 하지 않아요. 늘어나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PC방에서 신메뉴를 추가할 때 어느 정도의 제가 기준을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고려해 봐야 될 것은 손님 니즈가 있는가. 이게 우리 사장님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내 입맛을 손님에게 투영을 많이 시켜요. 근데 보통 창업자들이 나이대가 삼, 사십 대, 많으면 오십 대 사장님들도 계신데, 어, 손님들은 누구죠? 학생들입니다. 그게 그냥 내 기준에서 이게 더 맛있던데 하고 그냥 늘려버리는 게 가장 이제 위험한 거고, 손님이 실제로 니즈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테스트 기간 동안 판매해보고 그 타-, 판매한 데이터를 가지고 또 계속 가져갈지 그냥 이벤트성으로 판매하고 말지 또 결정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판매 데이터를 우리 PC방에서는 다 볼 수 있으니까요. 잘 나가지 않는 것들, 잘 나가는 것들을 잘 구분해서 그 기준을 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냉동고에 여유가 되는가. 이게 PC방이 거의 다 냉동식품이에요. 냉동식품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나가거나 튀김기에 튀겨서 나가거나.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냉동고 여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잠깐 새는 얘기를 해보자면, 어, 간편해야 돼요. PC방은 음식 가짓수가 너무 많잖아요. 한식도 하고 카페에 있는 카페 음료도 다 하고 여러 가지의 음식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손이 더 많이 가는 재료를 하게 됐을 때는 멘탈 터집니다. 사장님은 괜찮을 수도 있어요. 내 가게니까. 근데 이 PC방 이십사 시간 업종이고 알바생들을 무조건 쓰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알바생들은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 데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단 냉동고의 여유로 돌아오면 그 냉동고는 한정되어 있어요. PC방 창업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어, 해드리면, PC방을 창업하면 이제 쇼케이스 냉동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창업주가 다 사는 게 아니고 유통업체에서 그런 거를 지원을 해줍니다. 대신에 우리 유통업체의 음식을 써달라 이 얘기겠죠. 냉동고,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밥솥 이런 것들을 다 지원을 해주거든요. 튀김기 이런 것들을. 근데 그걸 무한정 지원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냉동고는 한정되어 있다. 근데 팔고 싶은 음식은 많다. 그럼 그걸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를 보고 어떤 음식을 새로 추가했다면 인기 없는 것들은 빼서 소진을 해버리고 그 냉동고의 그 원활한 효율을 잘 생각하면서 신메뉴를 추가하셔야 된다. 단순히 이렇게 가, 이 가짓수를 늘리려고 하는 욕심이 첫 번째로 큰 손해를 가져오게 만들기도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의 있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 요식업에서 가장 기본인데 기존 식자재를 활용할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티비에서 백종원 씨도 얘기를 많이 했던 건데, 한식 뷔페 같은 데 있죠. 반찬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하나 하나를 위해서 다 재료를 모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썼던 재료를 여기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그런 식으로 하나의 식자재를 여러 군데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이 메뉴들을 구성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소진율이 빠르고, 소진이 빠르면 신선한 이제 식자재를 또 받아들여 와서 이제 손님들에게도 당연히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존 식자재를 활용할 수 있는 메뉴인가, 이런 것들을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던 건데 인력을 많이 잡아먹는 메뉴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희는 스무디를 안 팔아요. 스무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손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이 스무디 기계, 그 얼음 가는 기계에 넣어서 하나를 뽑는 데 있어서 인력 한 명이 거기 앞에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그 메뉴만을 위해서. 근데 PC방 음식 주문 들어오는 거 보면 밥, 음료수, 튀김류, 그리고 라면 뭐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여러 개를 한 번에 시키거든요. 그럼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하면서 하는데 스무디 때문에 이제 병행으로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지는 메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준을 가지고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데 막 스무디 같은 거를 막 다 때려 넣어서 우리 매장의 장점을 극대화시키겠다 이래서 팔면 다 도망간다. 정말 어렵다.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예를 들어서 스무디를 얘기한 건데 이런 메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더 맛있지만 그렇게까지 손님들이 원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입니다. 그럼에도 제로백은 메뉴 가짓수가 많습니다. 근데 이 많은 이 메뉴들이 사실은 하나하나 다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구성을 기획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노하우고, 먹거리 업체에서들도 먹거리 업체의 메뉴들이나 구성들이 있거든요. 그런 메뉴 구성을 도입할 때 거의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이제 입점비를 내야 되거든요. 아, 저희는 안 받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맹점 하면 이제 우리 가족. 그래서 노하우도 다 그냥 공유를 하고 제로백 간판만 달면 우리가 같이 가자 인 거니까. 그리고 교육의 편리성도 같이 따라옵니다. 이 효율성이라는 거는 매장의 음식을 만들기 간편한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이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도 금방 적용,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어, 포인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식자재와 어려운 조리법 이런 게 많으면 많아질수록 알바생들은 적응하기 어려워지는 환경이 된다는 거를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들이 막 수시로 메뉴를 추가하잖아요. 사장님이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거 추가한 건데 알바생들 입장에서는 어, 자꾸 일이 늘어난다. 어, 난 불합리해. 뭔가 정말 점점 더 일하는 게 힘들어져. 막 이렇게 생각을 사실은 하거든요. 근데 이게 피씨방이 아니라 스타벅스야, 뭐 투썸플레이스야. 뭐 거기도 주기적으로 시즌별로 신메뉴들이 나와요. 근데 나올 때 그런 불만은 안 가져요. 그럼 뭐가 차이가 있을까? 어, 정기적인 그 시그널이 필요해요. 이거는 브랜드고 체계적으로 본사에서 내려오는 이런 매뉴얼들이 있구나. 이런 시그널이 일단 필요하고 주기적인 이 기간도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월간 제로백이라는 이 월간 제로백에 대한 소개는 저희가 다음 컨텐츠에 어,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어, 이번에 신메뉴를 월간 제로백을 통해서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출시를 하는 건데, 아주 효율성 있게 간편한데 정말 맛있는 메뉴를 엄선하고 테스트하고 고민해서 내는 프로젝트입니다.
아주 좋아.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